Smart Safety, Active Caring으로 Safety First. 챕터 일. 위험천만한 스몬비. 스마트폰을 보며 길을 걷는 사람들을 말하는 스몬비라고 하는데요. 스마트폰을 쳐다보면 시야가 좁아지고 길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위험에 노출되게 됩니다. 챕터 이. 누가 먼저? Push and pull. 화장실이나 주차장 출입 시 반대편에서 다른 직원이 들어오려 한다면 문을 미는 것이 아닌 당겨달라고 권고. 아니면 내가 먼저 반대편 사람을 생각해서 문을 살짝 열어주세요. 챕터 삼. 아슬아슬 토크타임은 그만! 난간과는 멀리. 본사 삼 층 또는 사 층 난간에 기대는 것은 절대 금지. 아슬아슬한 대화를 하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앉아서 대화를 나눠주세요. Smart Safety, Active Caring으로 Safety First.